저는 반드시 데마시아 명예를 걸고 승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초부터 룬테라는 근본이 군도였기 때문에 군도협회장 이카루스가 인사드립니다. 네.
프렐요드의 협회장 울프 이재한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오니아에서 자연을
아이오니아예요? 머털도사예요?
아니.
나 지금 계속 머털도사 같아.
자연을 벗삼아 수련을 하고 있는 무위자연을 꿈꾸는 철면수심 아이오니아 협회장입니다.
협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현재 한국 룬테라의 왕입니다. 네, 이제 4차 산업시대 하이머딩거 그리고 필트오버 시대가 왔습니다. 룬.
네. 그렇습니다. 라이엇은 심플하게 가야죠.
네.
불실골풀다.
불실골풀다.
아이언은 없네요.
나한테 덤빈 놈들은 끝까지 추적해주마. 해야 할 일이 있다. 널 위한 선물이다. 화력을 분산시켜라. 모조리 맞춰라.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널 위한 선물이다. 지면에 처박아주마. 사라져라.
저는 실버 줄게요.
실버?
실버.
왜냐면 좋은 카드는 아니에요. 저 카드가 이제 보니까 화약통은 좋아요. 문제는 갱플랭크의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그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레벨업 했을 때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가렌급이다?
가렌.
지금
가렌이요?
네. 저희 협회장님.
가렌, 네.
근데 저도 실버 정도 주고 싶은 게 모든 적과 넥서스의 피해를 입힌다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뭐 미스포춘보다는 좀 더 좋긴 한데 미포는 그냥 갖고 있거든요, 애초에. <laughs> 예, 이건 카드 자체가 잘못 설계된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공격적이야.
공격적이야. 오늘 한 번만
카드 자체가 잘못됐다. 라이엇과 싸우겠다는 건가 자네.
글쎄요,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골드 정도로 놓고 싶어요.
예, 보통 정도.
<laughs>
실버보단 더 좋을 수 있다.
나쁘지 않아요.
네, 저도 한 골드 정도인데 이 갱플랭크하고 뭐 스웨인이라던가 아니면 갱플 미포 이런 식으로 해서 데미지 넣는 덱들이 지금 스물스물 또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아, 레벨업 조건이 어렵지도 않고 또 이게 화약통이 그냥 단일 타겟만 1데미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체 광역으로 다 올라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거 보면은 아직 그 연구가 덜 된 거지 거의 뭐 이제 연구되면은 골드 이상급은 무조건 받는다.
연구 대기에 따라서.
동의합니다.
이 바다는 내 것이다. 모두 심연으로. 심연에서 울려 퍼진다. 물이 차오른다. 모두 빠져 죽어.
왜 아군 바다 괴물의 비용이 4 감소합니다.
야.
그리고 13, 13이 돼요.
네.
야.
깡패.
모든 어떤 카드 게임류가 어그로 덱이 있고 컨트롤 덱이 있는데 컨트롤 덱, 소위 말하는 빅 덱에 아주 잘 어울리는 카드입니다. 저는 이거 다이아 드립니다.
다.
핵심이에요. 초반에 적당히 잘 비비기만 하면 중후반 파워가 남들은 막 4, 4, 5, 5 아까 갱플랭크 같은 거 낼 때 딱 나가면서 6턴까지 그냥 막 폐기시켜버리면 얘 그냥 13, 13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그쵸.
무게감이 다릅니다.
저도 다이아 동의합니다. 예.
네.
이 카드는 빌지워터에게 새로운 근본 카드예요.
오.
이거는.
그렇죠. 잘하네 저 친구.
예.
예.
이거는 일단 침몰 딱 시키면은 이제 바다 괴물들, 예, 걔네들이 이제 4코스트가 줄면서 이제 0코스트 77 그리고 1코스트 66에 포착 불가 그리고
네. 하이 캬 지렸다.
야.
2코스트 77에 상대 하나 체력 이하인 거 잡아먹고
어이구야, 안 쓸 이유가 없네.
난리 나요. 77인데 7체력 이하인 걸 잡아먹으면서 나가.
이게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와, 되는 거니까.
끝 찢었다.
예.
그리고 이거 그림자 군도랑 같이 써가지고 헤로인 쫙.
와.
와, 뻥맛 지렸다. 쫙 그냥.
그리고 또 이제 이 바다 괴물들 보물 주는 거 있거든요.
아, 아시는구나 보물.
예.
예, 그 보물 획득하는 그 맛이 일품입니다.
아, 달달하죠. 예.
진짜 너무.
참 속상하네요.
그렇죠.
프렐류드 왜 하나?
아,
다이아로 주고 싶어 이런 카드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다이아.
네.
카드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침몰 카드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 효율이
맞아요.
카드들.
좋아요. 그냥 막 후루룩 버리고 거기다가 이제 버리는 거에 리스크라는 거고 챔피언이 있으면 난 모르겠는데 챔피언은 절대 안 날아가요.
맞아.
맞아요.
안 버려요.
말이 안 돼요 이건.
네, 3코스트 33이고요. 아군이 공격 시에 전투 중인 적들과 적 넥서스에 피해를 1 입힙니다.
예. 예.
레벨업 조건은 소환된 상태에서 4번 공격해야 합니다. 그리고 레벨업 하게 되면은 압도를 가지게 되고요. 아군이 공격 시에 전투 중인 적들과 적 넥서스의 피해를 1씩 3번 입힙니다.
와, 이거 사기, 사기. 야.
명사수, 엄호 부탁해. 맡겨만 주십시오, 선생님.
이게 조건이 저는 얘가 공격을 해야지 1뎀 주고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애니비아처럼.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얘는
아, 아니죠, 아니죠.
그냥 뒤에서 그냥 앉아만 있고.
뒤에만 앉아만 있어도 알아서 그냥 애들이 공격을 하면 그게 1뎀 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저는 좀 말이 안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살짝. 그리고 3코 33 자체가 자르기 쉽지 않아요. 약간 신난다 혹은 이번에 뭐 나온 뭐 잡았다 이런 정도가 아니면 무조건 2장 이상 스펠을 빠져야 되거든요.
그럼요.
아니면 혹은 착취의 소나기, 그것도 5코예요. 그럼 애초에 그냥 코스트 이득을 보고 들어가는 카드라.
일단 레벨업 조건이 너무 쉬운 편이라 게다가 이번에 정찰까지 해가지고 한 턴에 두 번 공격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자기 공격 턴이 두 번만 와도 레벨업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그 네 번째 공격을 나가는 그때 레벨업을 하는 거라 그때 세 번 쏘는 효과를 받는 거거든요.
맞아요.
메커니즘적으로 너무 잘 만들어졌고 이것도 다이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진짜 이 카드는 일단 어떤 덱에 넣어도 시너지가 잘 나요.
아니
특정 덱이 아니라 어디다 갖다 넣어도 잘 어울리고 또 광역 데미지가 사실 이 룬테라에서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게 너무 좋은 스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이아 이상 일단 그랜 마스터도 주고 싶은 뭐 그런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 알겠습니다.
저는 3, 2여서도 쓸 것 같아요. 예, 2, 3이면 더 좋겠고.
3이요?
네.
근데 3위 하면은 독수리한테 끌려가지고
사실상
그죠. 그냥
죽거든요.
그건
<laughs>
너무 짜증나요.
그건 그렇죠.
우리 페가수스 협회장님.
네, 저도 다이아.
적당히 그냥 다이아 티어 주면 될 것 같아요.
한두 잔은 언제나 환영이지. 운이 좋다고 생각하겠지. 미리 준비해뒀지.
운명 카드 한 장을 냅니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 나오고 있는 이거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 선택지가 나오게 돼요.
예.
그리고 레벨업을 하게 되면 4코스트 3-3이 되고요. 선제 공격 라운드마다 처음 3번까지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운명 카드를 사용합니다. 효과를
오늘 좀 잘 붙는데? 눈 뜨시고 빠져들어. 골고루 베풀어주지. 물차 파란색.
가지고 있습니다. 자, 특패 페가수스 협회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그 코스트 대비 유닛의 스탯이 안 좋다고 잘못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은 카드를 상황에 맞게 자기가 골라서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선제 공격이 있기 때문에 뭐 데미지를 입혀놓고 먼저 때리거나 아니면은 그 레벨업을 그냥 뒷라인에서 이제 안 나온 채로 계속 이제 야금야금 상대한테 압박 넣으면은 상대 입장에서 귀찮아요.
네.
그러니까 이 카드에 무조건 카드 한 장이 빠지고 트페는 이제 사용하자마자 본인 이득을 다 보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 전 다이아 봅니다.
다이아.
네.
오.
오.
저는 골드나 플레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은 스탯이 안 좋은 게 좀 약간 아쉬워요.
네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수 능력이 너무 좋아서 약간 상황을 맞출 수 있겠지만 레벨업을 했을 때 라운드마다 처음 세 번째까지 카드를 사용할 때가 얘가 살아있고 그거를 돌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이러면 저코스트 카드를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걸 그렇게 많이 넣고 버티고 했을 때 얘가 스탯이 너무 낮아서 레벨업을 해도 3-3이거든요. 이게 좀 많이 아쉬워서 저는 골드와 플레 사이, 약간 처음에 그냥 레벨업 기대값이 없이 썼을 때는 플레까지도 볼 수 있지만 레벨업이 좀 아쉬워서 저는 골드 정도로.
골드 정도.
아, 골드.
아, 예, 저는 골드 정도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랑 네네.
챔피언이 갖는 거에 비해서는 스탯 값이 좀 너무 아쉽다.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로 이거를 넣기 위해서 덱을 짜기 위해서는 이것만을 위한 덱을 좀 짜야 될 것 같아요. 저코스트 주문 많이 넣고. 근데 그런 덱을 짤 수도 있겠지만 그 덱이 참 아까 얘기한 노틸러스나 이런 폐기를 당했을 때 너무 좀 힘이 빠지지 않을까, 뒷심이.
네.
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울프 협회장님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골드 정도로 이제 보고 있는데 저는 이 체력인 애들이 참 싫어요.
<laughs> 맞아.
그러니까 네, 이
너무
<laughs> 참 싫어.
체력인 애들을 참 넣기가 참 싫어요.
인정해.
네, 그래서
툭 하면 죽어.
아, 뭔 말인지 알아.
근데
이게 뭐 3체력이면 야, 이 정도면은 네, 뭐 이 정도 야.
진짜 동네 막 신비한 화살 같은 것도 1체력에 쓰게 뭔가 아깝고 쓸까 말까 생각하게 되는데 3체력은 또 뭐 어떻게 잡아야 되나 막 좀 더 막 써야 되나 생각하게 되고, 근데 2는 뭘 해도 딱 떨어져.
네, 맞아. 맞아. 네. 네.
달달해요.
무조건
예.
머리도 딱 떨어져요.
찰떡에 찰떡.
진짜.
근데 이게 레벨업하는 조건이 이게 어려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어렵지가 않으면은 티어가 높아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다이아까지도.
네.
근데 이게 처음 사용할 때만 효과가 있고 그냥 필드에 남아있을 때는 선제 공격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레벨업하기 전까지 그 텀이 너무 약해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카드는. 그래도 막 저 카드 뽑기라든지 저걸로 일회용 카드를 뽑아도 스택이 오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직은 트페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덱이 아직은 안 나왔다고 보고 그래도 골드 정도는 줄 수 있지 않나.
이제 드로우 카드 많이 넣어야 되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 사실 저는 이 8장 뽑는다는 거 자체 되게 부정적이었는데 그나마 이제 카드 뽑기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게 4장을 바로 뽑거든요. 3장 플러스 1장이니까.
네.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긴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그 아까 받았던 그런 미스포춘이나 노틸러스급의 화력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는 맞아요. 왜냐면 내가 하나를 뭐 광역으로 잡던 2뎀으로 쏘고 잡던 하던 간에 그 대신 담보로 주는 건 내 넥서스 체력. 이걸 약간 좀 담보로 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플랫까지는 줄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나갈 수 있을 때 좋잖아요.
네. 무난하게 쓸 수는 있으니까.
그러면은 플랫 아닌가.
얘가 갱플랭크보다 좋다.
자, 1승 1패예요, 지금.
저는 갱플보다 좋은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갱플이 골드였으니까.
네, 저 갱플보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골드에 남겨두고 싶은데 한 표인 게 얘가 선제 공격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얘가 공격력이 3, 2만 됐어도 끊길 수는 있지만 반대로 공격했을 때 방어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갱플보다 낫다. 네. 네.
근데 공격력 2짜리는 체력 3짜리로 방어하면서 얘가 죽을 수 있거든요.
맞아.
선제 공격이 없는 키워드예요.
예, 선제 공격 의미가 없기
그냥.
네.
때문에.
예, 그냥 없는 키워드.
2면은 사실상
예.
그냥 이거 패션 선제
미미하죠.
아니 근데 잘 봐요.
그러니까 이 선제
공격이에요.
<laughs> 패션이야.
공격이라는
한 번만 더 지면
아, 이거 진짜 <laughs> 트페는 2대1이 된다.
회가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2대1이 된다.
그래서
트페는
그래서요?
페가서스님 의견 한번 또 들어보죠.
예.
지금
예.
이거 아, 근데 진짜 이게 골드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저 설명 좀 도와줘요. 아니,
야, 이거
그러니까
도와줘요, 저 좀.
결정전 가나요?
설득해봐요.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플래티넘에 가야 하는 이유.
저 좀.
아니 지금 내일 12시에 지금 영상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거기 지금 제가 이거 엄청 고평가를 해놨거든요.
예.
네,
아, 이미 자기가
이미
네네.
이거를
뱉은 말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니죠.
아, 솔직히 봐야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미 그러니까
생각은 바뀔 수 있는
트위스티드
딱 그거 아니에요.
거니까.
페이트 별개로 봐야죠, 확실하게.
이기셔야 돼요. 극복해보세요.
아, 누가 이거 박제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골드.
골드.
아니, 아니 왜?
골드!
자, 승급전 1승 3.
자, 이렇게 절대 못 굽혀요?
저는 절대 플레로 굽힐 생각이 없어요. 아니, 2대1이 되는 게인데 왜 도대체 골드냐니까요?
아니 4코면은 원래 2대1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안 될 수가 없어. 아니, 4코에 2대1 안 하는 애도 얼마나 많은데요.
그게 기본이에요. 왜 안 되는데요?
뭐가 있는데요?
안 되는 애도 많죠.
뭐 있는데요?
뭐가요?
갱플랭크 5코인데 안 될 수도 있잖아, 2대1이.
왜 안 되냐고요, 5코인데.
아니,
5코인데 2대1이 안, 2대1 교환이야. 1대1 교환 될 수도 있다니까, 진짜 그거.
얘도 5랑 1대1 교환 못해요.
그래. 예.
자꾸 비교를 하시니까 오케이, 저도 그렇게 그럼 딱 말씀드려요.
네.
갱플랭크는 골드 4 정도가 되고 트페는 골드 1쯤 되는 걸로.
네. 네.
아, 이렇게 잘했다, 잘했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좋은 좋았다.
이 정도, 이 정도.
왜냐면
얘는
알았어요.
방금 승격전 떨어진 애예요.
떨어졌으니까 얘는 다음에 올라가면 한 번만 이기면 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자.
아, 그렇게 해요.
이 정도, 이
그렇게
골드.
정도.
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근데 골드 1 정도는 되는 것 같다.
골드 1, 골드 1.
골드.
아이, 골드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피즈다. 피즈님이 나가신다. 못 따라잡을걸? 정말 재밌겠는데?
일단 피즈.
브론즈요.
브론즈.
딱 덱 하나 나올 수 있어요.
브론즈다.
뭔지 아세요? 나중 가면? 무슨 피즈 키우기 덱.
아, 피즈 키우기래.
피즈 원툴.
네, 피즈 one tool deck 나올 수 있긴 한데 그게 가장 어울리는 게 데마시아 혹은 아이오니아인데 피즈 키울 바에 다른 놈 키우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봐도. 이거 얘 level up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level up 긴 이빨, 아, 미끼 뿌리기 생성하는 거네요? 긴 이빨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네, 요거를 이 집중 주문을 했는데
네, 미끼 뿌리기를 생성하는 거예요. 미끼 뿌리기를 해야 기발이 나오는 거예요.
집중 주문을 갖고 오는 거네요? 이게 무슨 똥 같은
<laughs> 이거 약간 피라미드. <laughs>
지난번에 이게 딱 확장팩이 처음 나왔을 때 그때 보는데 그 아이오니아 연대 카드로 1코스트 소환하는 거 있죠, 덱에서.
여기까지 하고. 아,
네.
그거랑 피즈랑 쓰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거 보면서 느낀 게 얘는 그냥 럭키 나보리 척후병이다.
오.
딱 그 정도.
네, 걔보다 조금 뭔가 귀엽게 생겨가지고 챔피언 달고 있는 거지 다를 게 별로 없습니다, 사실.
지금 포착불가 다 죽었어요, 지금.
럭키.
네, 브론즈.
럭키 척후병 브론즈.
브론즈.
울프님은요?
저도 브론즈요.
브론즈.
아, 이거 이 체력도 아니고 이건 뭐 레벨업 해도 이 체력이야.
이 체력도 아니고. 이 체력보다 못하다.
아주 죄송한데 저희 평가 등급이
아, 레벨업도 이상해, 이거.
저는 긴 이빨을 소환합니다 아니면 안 쓸 것 같아요.
좀 에바야, 내가 볼 때.
이게 좀 이상한 게 주문이 먼저 시전된 다음에 그걸 취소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뭐, 내가 먼저 주문 쓰면 아예 주문이 안 되게 하던가 그.
아, 차라리.
안티.
면역.
예, 그 타게임 면역처럼 <laughs> 그런 것처럼 예, 너무 그냥
예. 예? <laughs> 아, 예. 오케이. 그럼 그냥 면역이라 말한 건데요, 저는. 예.
네.
상대가 그냥 도전자로 잡으면 되지 주문을 굳이 여기다가 누가 쓰냐고 이거를.
그러니까.
저는 딱 그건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열받게 하는, 상대방을 열받게 하는 이거를 그러면서 오케이 나 이겼다 감정 표현하고 나가는 약간 이런 느낌.
정신승리용이다. <laughs> 그냥 괴롭혔으면 됐어.
네, 상대 주문 소모시키는 용.
그러면 일단은 피즈는 브론즈로 통일하고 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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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레벨업 전에 1체력이었다가 레벨업하고 2체력이 된다.
그렇죠.
네.
네, 이거는 뭐 답이 없다.
최악이다.
네, 답이 없다.
<laughs>